안녕하십니까. 저는 그 포근이병원에서 진료원장을 맡고 있는 정형외과 전문의 이긍배입니다. 오늘은 통증은 무엇인가라는 의미적인 이야기와 통증의 그 종류에 따른 그 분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통증이란 아픈 거죠. 실제로 발생한 손상이나 발생 가능한 그 손상이 나타내는 불쾌한 감각이거나 감정적 경험을 뜻한다. 사전적 의미죠. 그 통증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대개 그 원리에 따라서 세 가지로 분류하고 그 외에 또 다른 분류 몇 가지가 있는데 말씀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첫째, 침해성 통증, 그리고 둘째, 신경병성 통증, 세 번째, 기능적 혹은 특발성 통증이 주로 있는 걸로 되어 있고요. 침해성 통증이라는 것은 조직이 손상될 정도의 자극이 나타나면은 말단 신경의 축삭에서 통증 수용체가 활성화되게 되고, 통증 수용체가 활성화가 되면은 이러한 감각적 자극이 전기 신호로 바뀌게 됩니다. 이 전기 신호는 감각신경을 따라서 전도되며 척수나 혹은 그 대뇌 등의 그 중추신경계로 가게 되고, 중추신경계, 즉 대뇌에서는 이런 통증을 감지하게 됩니다. 이것을 그 침해성 통증이라고 하고, 대부분의 급성 동통, 심한 타박상이나 칼에 찔렸다든지 이런 동통이 여기에 해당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신경병성 통증인데, 이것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전기적 자극이 신경 경로를 따라서 대뇌 혹은 그 척수로 가게 되는데, 이러한 그 신경에 어떤 병변이 생겨서, 즉 기능에 이상이 생겨서 그 통증 수용체의 그 활성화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통증을 감지하거나, 아니면 간지럼이라든지 뭐 따뜻함이라든지 이런 통증 이외의 감각을 통증으로 느끼게 되는 경우도 있고, 세 번째로는 아주 미세한 자극의 통증인데도 불구하고 이것을 아고니한, 즉 아주 심한 동통으로 느끼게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주로 그 항암 치료 시에 항암제에서 신경세포가 파괴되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그러한 통증이라든지 당뇨병에서 나타나는 통증 같은 것들이 직접적으로 신경에 어떤 그 변화를 주어서 이러한 통증을 잘못된 통증으로 느끼게 되겠습니다.
세 번째, 기능적이나 특발성 통증이 있는데 이것은 아직까지 우리가 어떤 원인이나 질환이 있다라고 밝혀지지 않았지만은 상당히 심한 통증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 것으로서 아마도 대뇌 등의 그 중추신경계나 자율신경계의 이상에 의해서 나타나는 통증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 외에 있는 것들로는 환상통이 있습니다. 환상통은 대개 그 정형외과적 영역이라 외과적 영역에서 다리나 팔을 절단했을 때 혹은 유방 절제술을 했을 때 없어진 부위에서 더욱더 심한 통증이 나타나는 걸로 일종의 그 없어진 부분을 느낀다 해서 유령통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종래에는 그 수술 시에 어떤 그 감각신경에 문제가 생겨서 이렇게 느낀다라고 왔지만은 최근에 와서는 이것은 대뇌에서 통증의 피드백이 잘못되어진 결과로 나타났다라고 하는 학설이 지금 유력하게 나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그 정신성 동통이 있습니다. 정신성 동통은, 통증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소외감이라든지 어떤 분노라든지 외로움이라든지 이런 스트레스나 감정적인 그 갈등이 표출이나 표현이 되지 못하고 통증의 형태로 나타나는 것이라 하며, 극히 일부에서는 이것이 무의식적으로 통증의 표현이 되는 것을 막기 위한 방어기전이라고 설명하시는 분도 있겠습니다.